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9절로 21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도록 봉독합니다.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월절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아멘. 오늘은 어리석은 유대인의 분쟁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두 가지로 본문을 나눠 정돈합니다. 첫 번째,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 두 번째, 의로움을 추구하는 사람들. 이렇게 두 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첫 번째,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 두 부류의 사람들이 소개되고 있는데 이들의 공통점은 유대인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19절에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원래 말씀이 선포되어지면 분쟁이 아니라 화합이 일어나야 되는 것이고 단결과 일치가 일어나고 연합과 합심이 일어나야 정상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라는 것은 살아있는 칼과 같아서 아닌 것은 베어버리고 또 어두운 것은 잘라내는 검과 같은 양날선 날카로운 칼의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은 칼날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평화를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칼을 주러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이익을 추구하고 자기 중심으로 살고자 하면은 그 칼날의 말씀의 기준에 의해서 정리되고 그리고 벗겨질 것이다. 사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너무 이익과 이윤을 추구하다 보면 하나님은 교정하시는데 그것을 칼로 규정하시는데 이 칼은 말씀이죠. 어떻게 합니까? 말씀을 어떻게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삶의 방향을 돌이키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인생의 막대기, 또 사람의 채찍 막대기 이런 것들을 통해서 관계를 통해서 그 사람을 다루기도 하고, 이것이 또 여러 가지 여건과 상황을 통해서도 교정을 해주십니다. 욥의 인생도 교정받는 인생이었고, 야곱의 인생도 교정받는 인생이었으며, 모세의 인생도 교정받는 인생이었고, 어떻게 보면 다윗의 인생도 교정받는 인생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6장 7장에서 스데반의 설교를 들으면서 되게 분노했습니다. 그 당시는 유대인에서 가장 총명하고 그리고 열정 있는 유대인의 청년이었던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그 당시 이름은 사울이었죠. 그가 유대교의 이익을 추구하는 삶 쪽으로 방향을 잡으니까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9장에서 다마스커스, 다메섹에서 딱 상황적으로 묶어버리고, 그리고 앞에 눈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그 상황 개입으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이 거꾸라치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에 의해서 그의 이익에 또는 자기가 추구하는 어떤 곁길로 나가려고 하는 것을 딱 통제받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울이 먼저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죠. 뭐라고 묻습니까? 주여 뉘시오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래서 예수님은 너무 곁길로 가면 딱 세워놓고 정지시켜놓고 원점에서 다루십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가 다 경험하는 사건입니다. 믿음의 선배들, 위대한 사도 바울도 경험한 사건이고, 그리고 위대한 구약의 지도자였던 모세도 역시 광야에 서서 또는 출애굽 앞에 불꽃 떨기나무 광야에서 그 시내산 기슭에서 역시 하나님께서 정지시켜 놓고 이런 교정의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네 신을 벗고 내가 주는 소명을 따라 살아라. 이 땅은 거룩한 땅이니 네 신을 벗으라. 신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모세가 의지했던 모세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생활의 필수품이자 또 인생 행로에 있어서 중요한 도구였는데 그 도구조차 벗으라라는 거, 벗어서 던지라는 것이죠. 그 말은 무엇이다?
이제는 철저히 나를 의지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칼의 기능, 교정의 기능을 수시로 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를 다듬어 주시는 것입니다. 다듬어지는 삶에 대하여 욥이 어떻게 고백을 했습니까? 욥기 23장 10절에 나의 가는 길을 그가 단련하시나니, 다듬으시나니, 단련하시나니, 다듬고 훈련시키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훈련시키고 다듬은 뒤에는, 칼날로 베어버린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렇게 욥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욥이 이유를 알 수 없는 상황적 고난에 처해짐으로써 자기 자신이 상당히 많이 다듬어졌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교만했던 물론 착한 사람이었지만 교만했던 자기의 어떤 자긍심에 대한 수정, 그리고 자랑스러웠던 가문 자녀들이 또 그 소와 말과 양떼들, 수많은 가산들이 또 도적질을 당하면서 또 이 사람만큼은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철저히 의지했던 아내로부터 따돌림을 받고 아내가 비하할 만한 남성으로 추락해버린 욥. 왜냐하면 아내가 욥을 존경한다고 이야기하지 않았고 욥에 대해서 어쩌다 당신이 폐가 망신해서 몸에는 그 질병은 뭐고 지금 이 가산은 다 털렸고 그야말로 당신이 가진 게 뭐 있느냐, 나도 당신 곁 같이 있는 거 이제 지긋지긋하다 하면서 떠난 게 누구였습니까? 요새 욥의 아내였죠. 그 욥기 2장부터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친구들조차도 욥, 나는 당신이 신앙도 좋고 온전한 사람인지 알았는데 이제 보니 허점이 참 많구려 하면서 욥의 여러 친구들이 와서 변론하면서, 그때 욥은 한편으로서는 상황도 어려운데 억울함도 있었고 또 극도의 소외감과 고적함도 있었는데 이때 욥의 중심을 붙들어준 것은 하나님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욥의 중심을 잘 붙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욥이 어리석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니라 욥기 1장의 20절 이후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익을 추구하는 삶으로부터 우리는 무엇을 추구하는 삶으로 방향을 정립해야 되겠습니까? 의로움을 추구하는 삶으로. 의로움의 진수는 무엇입니까? 말씀을 추구하는 삶으로 방향 전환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궤도를 수정해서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궤도로부터 세상 나라로 궤도가 이탈되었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 기차를 멈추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더 가면 탈선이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이 탈선한다고 하죠. 탈선이라는 단어가 어디서 나온 단어입니까? 차량이, 기차가 궤도 이탈을 할 때, 차량은, 철도는 뭘로만 달리죠? 뭐 위로만 달리죠? 레일, 그 차선으로만 달릴 수 있습니다. 레일이 깔린 데까지, 철로가 놓인 데까지만 철도 전동차는 갈 수가 있는데, 그것으로부터 이탈되었을 때는 잠깐 멈추고 궤도를 수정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충분히 교정하면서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내 존재로 충분히 숙성시키고 온전케 하셔서 다시 쓰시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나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모세도 늦었다고 하는 나이인 80세에 제대로 소명과 사명을 깨닫고 그때부터 쓰임을 받았고, 제대로 미션을 수행한 것은 40대, 50대, 60대가 아니었고 20대, 30대도 아니었습니다. 80대, 90대, 100세, 110세, 120세 인생의 라스트가 사명을 감당하고 미션을 감당한 시기였습니다. 우리 인생도 언제 어느 때 제대로 쓰임받을지 그 때와 그 시간을 우리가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카이로스, 하나님의 카이로스, in his time, 하나님의 시간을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잠잠히 내적 준비를 하며 믿음 생활하면서 준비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충분히 쓰임받았다면 쓰임받은 것으로 감사하고, 아직 나는 쓰임받지 못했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앞으로 쓰임받을 여지가 충분히 남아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소소하게 들어쓴 시간이 있었다면 앞으로는 그것보다는 더 기치를 높여서 드러내서 쓰시는 시간이 있을 수도 있는 것이죠. 사람은 쓰임을 다 받는데 어떻게 쓰인다고 하죠? 드러내서 쓰시는 기간과 낮추어서 쓰시는 기간이 있다. 잠잠하게 낮추어서 조용히 내면화시키면서 쓰시는 기간이 있고, 드러내서 세상적으로 그 사람 하면은 누구나 알 수 있는 명성과 찬사를 받으면서 드러나서 쓰임받는 사람도 있다. 요셉 같은 경우도 낮춰서 쓰임받는 시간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으며 동굴에 떨어지고 또 애굽에 종으로 팔려가기도 하고 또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이러한 시간이 한 만 10년 이상의 시간이 있었죠. 이때가 낮추어서 쓰임받는 시간입니다. 낮추어서 쓰시는 것도 하나님께서 자주 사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것이 방식이 아닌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낮추어서 쓰시는 시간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낮추어서 쓰시는 기간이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쉽게 낭망할 수도 있습니다. 내 인생이 잘 안 풀리는 것이 아닐까? 나는 이렇게 평범하게 살다 끝나는 것이 아닐까? 그런데 그 시간도 뭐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면화시키면서 낮추어서 조용하게 쓰시는 시간이고, 우리가 이제 겨울로 접어듭니다. 나무가 겨울철이라고 해서 성장하지 않는 것이 아니죠. 겨울철에도 여러분 나이테가 생깁니까? 안 생깁니까? 나이테, 나무를 딱 베어보면 나이테가 생기는데 나이테는 봄, 여름, 가을 따뜻할 때만 생기는 게 아닙니다. 추운 겨울에도 나이테가 생깁니다. 그런데 추운 겨울에는 뭐다? 조금 생기고, 그리고 추운 겨울에는 단단하게 생기는 것이고, 여름에는 넓게 확장성 있게 생기는 것이죠. 여름에는 위로 상향적으로 나뭇잎으로 꽃으로 열매로 확산되는 것이 크지만, 겨울철에는 나무는 어디로 확산되는 것이, 어디로 성장하는 것이, 어느 방향으로 커지는 것이 활성화되죠? 땅속 아래로. 나무에게는 두 가지의 세계가 있습니다. 땅 위에 지상적 세계가 있고 땅 밑에 세계가 있는데, 땅 밑에 세계도 나무의 삶에는 매우 중요한 세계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 가시적으로 가견적으로 드러나진 않았으나 나무에게 있어서 겨울철에 생명력을 가지고 생장점을 가지고 더 깊은 땅으로 들어가고 들어가면서 거기에서 물줄기를 찾고, 얼었던 눈이 녹아졌을 때, 또 이슬이나 서리 같은 것이 녹아졌을 때 그것을 흡인해 내려고 흡수하려고 하는 이러한 그 집중력은 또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겨울을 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사계절을 이루면서 나이테는 계절마다 계속 늘어가고 연륜이 있는 나무일수록 그 다양한 나이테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나이테도 마찬가지고 영적 나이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추구해 갈 때 이런 영적 나이테는 견고하게, 다양하게, 변화무쌍하게, 아름답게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낮게 낮추어서 쓰임받을 때도 있고, 그리고 드러내서 쓰실 때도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어느 때에 하나님께서 쓰셔도 좋을 만큼 잘 준비되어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여 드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귀한 믿음의 종들로, 귀한 형제 자매들로 세움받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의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추구하는 지혜로운 종들이 되게 하시고 수많은 사람들의 허탄한 이야기나 허탄한 신화들, 이익을 추구하는 자들의 분쟁과 같지 아니하고 온전히 주의 뜻에 합한 자들로 잘 세움받고 거룩한 변화를 경험하면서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차분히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하여서 미래를 잘 준비해가는 귀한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